밤늦게 집에 갈 때 빨간색 마스크를 한 여자가 다가와서 라고 물었을 때 예뻐 라고 대답하면 마스크를 벗어서 귀까지 찢어진 자기 입을 보여주고
나 예뻐? 그럼 똑같이 해줄게.
라고 하면서 똑같이 귀까지 입을 찢어버리거나 혹은 아니 안 예뻐 라고 대답을 하면
내가 안 예뻐?
라고 하면서 죽여버린대. 아, 애매하게 대답하면 살 수도 있는데 그 빨간 마스크는 육상선수 출신이라서 달리기를 엄청 잘하거든. 그래서 무시하고 그냥 도망가버리면은 무조건 쫓아와서 죽여버려서 대답을 무조건 하기는 해야 된대. 90년대생이라면 절대 모를 수 없는 이 빨간 마스크 이야기, 제가 초등학교 때 한동안 정말 많이 유행했던 괴담인데요. 제가 알고 있는 얘기는 요 포맷인데 이게 워낙 유명한 괴담이라서 지역마다 베리에이션이 아주 다양하게 돼서 아마 이거랑 좀 다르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사실 이 무시무시한 빨간 마스크 괴담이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자식을 둔 어머님들이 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마라, 함부로 낯선 사람과 말을 섞지 마라, 혹은 해가 지기 전에 집에 일찍 일찍 들어와라, 이런 의도로 만들어져서 퍼뜨려진 것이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정말 그런 의도로 만들어진 메시지였다면 정말 완벽하게 전달에 성공한 메시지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때 당시에 저랑 제 친구들은 해가 지면 집 밖에 나가지도 않았고요. 학교 끝나면 집에 오빠랑 같이 가고 친구들이랑 밤 되면 서로 집 전화로 너네 집에 있는 거야 하고 막 확인도 하고 그랬거든요. 저희 엄마한테도 여쭤봤는데 이 빨간 마스크 괴담에 대해서 엄마도 완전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빨간 마스크 메시지가 당시에 아주 효과적이었고 그리고 20년 가까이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생생하게 머릿속에 남아있는 이유가 뭘까요? 오늘 말씀드릴 이 스틱이라는 책은 인간 심리에 대한 탁월한 통찰을 바탕으로 해서 뇌리에 스티커처럼 한번 착 달라붙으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 불멸의 창조 기법 6가지 원칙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단순성, 의외성, 구체성, 신뢰성, 감성, 마지막 스토리까지 이렇게 6가지 기법에 대한 자세한 예시와 방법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6가지 불멸의 창조 기법 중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빨간 마스크 괴담은 단순성, 구체성, 그리고 머릿속에 생생하게 그려지는 스토리까지 포함이 된 괴담인데요. 이 괴담에 어떤 단순성이 있을까요? 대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죽거나 살거나 아주 단순하죠. 그리고 예쁘다 아니면 안 예쁘다 혹은 애매하게 대답을 해라. 도망갈 수는 없다. 그녀는 육상선수 출신이기 때문이다와 같은 아주 구체적인 상황까지 포함이 되어 있죠. 그리고 밤 12시 혼자 있는 길거리, 입이 귀까지 찢어진 여자의 얼굴, 그리고 붉게 든 마스크까지 단순성과 구체성이 모두 이미지화돼서 생생하게 스토리로 그려지고 있죠. 밤에는 위험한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네가 나쁜 길로 빠질 수도 있단다. 그렇게 쉽게 안 좋은 것들을 접하게 되면 네가 나중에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없어. 그리고 좋은 대학에 갈 수도 없단다. 부모님이 백날 첫날 집에 빨리 들어와야만 하는 이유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해도 소용이 없었는데 밤 늦은 시간까지 게임에 빠져있는 아이를 빠르게 귀가시킬 수 있는 단 하나의 완벽한 스틱이 빨간 마스크를 통해서 탄생한 거죠. 우리에게 꽤나 익숙한 얘기로 시작을 해봤는데요. 이 책에 나오는 6가지 원칙은 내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여러 가지 예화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이솝우화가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지금까지 살아남은 이유, 클린턴이나 케네디 대통령의 미국을 바꾼 단 한 문장, 디즈니랜드가 지난 몇십 년간 직원들을 배우라고 부르는 이유 등등 이런 다양한 이야기 덕분에 더욱 지루하지 않게 정말 눈을 떼지 않고 읽은 책인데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스틱을 활용하는 예가 정말 무수히 많아요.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메시지 전쟁의 시대잖아요. 한 줄 카피로 모든 걸 말해줘야 하는 광고, 기업의 가치나 정체성을 대중에게 메시지로 각인시켜야 하는 브랜드, 시청자의 궁금증과 공감을 불러일으켜야 할 뉴스 기사의 제목, 그리고 작은 네모칸 안에 영상의 모든 것을 담아야 하는 유튜브의 썸네일까지. 우리는 일상 속에서 최소 몇천 번 이상의 메시지와 마주치고 있는데요. 이 많은 메시지들 중에서 어떤 메시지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기업의 운명을 바꿀 만큼 이미지가 엄청나게 좋아지게도 만들 수 있고, 또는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해서 수익으로까지 이어지게 만들 수도 있죠. 물론 이런 중요한 메시지들을 악용하는 사람들도 요즘 굉장히 많아지고 있죠. 아무튼 이렇게 꼭 세상을 움직일 만큼 거창하지 않아도 내가 대학교에서 팀플 과제로 발표를 맡았다거나 혹은 회사에서 신입사원으로서 동료와 상사에게 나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누구나 착 달라붙는 스토리텔링이 가능하도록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에요. 책 제목도 스틱이니까 책의 99%의 내용은 당연히 어떻게 하면 메시지가 착 달라붙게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이겠죠. 근데 저는 사실 가장 뒷부분에 아주 잠깐 실려있는 착 달라붙은 스틱을 떼어내는 방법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공감을 했어요. 만약에 어떤 메시지가 나한테 착 하고 달라붙었는데 이 달라붙은 메시지가 너무 싫다면요? 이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스틱을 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사람들의 뇌리에 박혀있는 흔히 나쁜 소문이라는 건 아무리 안간힘을 써봤자 떼어내기가 굉장히 어렵죠. 인간의 본성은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것에 대한 유대와 공감의 힘이 더 강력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스티커에는 더욱더 끈끈한 아이디어로 맞서는 그런 전략도 알려주는데요. 상대방이 스카치 테이프를 활용한다면 우리는 3M 스티커로 대처를 하는 방법이죠. 지금 말씀드릴 이 사례는 저는 정말 너무 기발하고 너무 공감도 많이 됐어요.
지난 수십 년 동안 맥도날드는 햄버거 패티에 지렁이를 사용한다는 끔찍한 소문을 없애려고 정말 안간힘을 쓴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물론 그 소문에 공식 입장까지 내면서 그거 다 헛소문이다 라고 입장을 표명을 하긴 했지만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 얘기를 딱 들으셨을 때 맥도날드에서 지렁이 패티를 쓴다고 하던데? 랑 그거 다 헛소문입니다 랑 어떤 게 더 확실하게 머릿속에 지금 남으셨나요? 저는 이 지렁이로 만든 햄버거 패티라는 게 너무 구체적이잖아요. 그리고 또 막 바로 그려지니까 햄버거 모양이라는 게. 그래서 그 햄버거를 생각하자마자 좀 바로 속이 안 좋아지긴 했는데요. 그런데 맥도날드 역사상 가장 유명한 CEO인 레이 크록은 헛소문이니까 절대 믿지 마세요 라는 말 대신 더욱더 강력한 한 방을 날립니다. 햄버거 고기는 1파운드에 1.5달러지만 지렁이는 파운드당 6달러나 합니다. 우리는 햄버거 패티에 지렁이 고기를 쓸 재정적 능력이 없는데요? 라고 말이죠. 기업가로서 정말 완벽한 스틱을 날린 거죠. 지렁이를 쓸 재정적 능력이 없다니. 거기에 더해서 만약에 누가 진짜로 지렁이 버거를 판다고 한다면 진짜 지렁이를 쓴 게 아니라 그 사람은 소고기 썼을 테니까 잘 한번 살펴보세요 라고 농담까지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고 정말 많은 걸 느꼈어요. 뭐 오래 살진 않았지만 살면서 꽤 많은 마음에 들지 않는 스틱이 몸에 좀 달라붙어 있는 편이었거든요. 뭐 지금도 그럴 수도 있고요. 그걸 막 억지로라도 떼어내고 싶은 순간이 정말 많았었는데 더 강력한 스틱으로 더 현명하게 맞섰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제 머리를 꽝 하고 치더라고요. 이 맥도날드 이야기가 이렇게 저에게 스틱 된 걸 수도 있겠죠. 우리는 끊임없이 사회에서, 회사에서, 그리고 또 가족 구성원으로서 나 자신에 대해서 증명하고 또 설득해야 하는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또 그걸 멋지게 해내서 내가 남들에게 조금 더 멋진 사람, 더 괜찮은 사람으로 각인되고 싶은 것이 기본 욕구이기도 하고요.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리고 나 스스로를 사로잡을 수 있는 좋은 메시지란 과연 어떤 것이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알차게 노하우들을 제공하고 있는 책이니까요. 어렸을 때부터 여전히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불멸의 메시지는 무엇이 있는지, 내가 쓸 수 있는 스틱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지를 생각을 해보시면서 읽으시면 실생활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책이 할아버지 서재에서 제가 훔쳐온 책이어가지고 옛날 버전인데요. 지금은 무슨 15주년 특별판으로 해가지고 좀 표지가 좀 다르게 나왔더라고요. 뭐 아무튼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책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안녕.